어차피 곧 얘가 엄마기라고 얘가 여기 예쁘다고 할게. 여기 와요, 예뻐져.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지금
근데 안 예뻤는데, 근데 예뻤는데 안 예뻐졌는 거야.
걱정하지 마. 예쁘게 만들어줄게.
그래, 내가 아빠가 돼서 잡아야 돼.
그래, 알았어.
내가 아픈 집을 보고 의사 선생님을 아빠가 걔도 의사 선생님을 아빠가 의사 선생님을 아빠 의사 선생님 아빠 물고기가 아프대.
응.
내가 전화하는 사람이야. 아빠 이거 떠?
응. 반대로 써야지. 이렇게 써야지. 아, 여보세요.
아빠 그리고 이거야. 아빠 내가 전화하는 사람이야.
전화하셨어요?
찌, 여보, 이리고 전 선생님!
아, 여보세요?
전 선생님 맞나요?
네, 맞아요.
물고기가 아파요.
아, 물고기가 아파요? 제가 치료해 줄게요.
네, 여기 물고기 있나 보여요.
아, 여기 있네요, 물고기.
네, 치료해주세요.
주사 놔줄게요.
그리고 열이 있나 볼게요.
열 있나 봐주세요.
열이 있어요.
아, 그럼 주사를 놔야죠.
주사 봐요. 조금 쉬어야 돼요, 네.
그리고 코 자라고 하세요. 그러면 다 나을 겁니다.
네.
네, 코 자고 오래 자게 코 자게 해주세요. 이불 덮어주시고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빠.